인터넷 방송의 유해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마치 누가 더 선정적이고 위험한지 경연장을 방불케 한다는 목소리도 높은데요. 단속과 처벌은 한계가 있는 걸까요? 보도에 정희진 기자입니다.
뭐야, 새끼 너 뒤졌어.
관심이 곧 돈이 되는 인터넷 방송에서 진행자들은 더 많은 관심을 끌기 위해 더 선정적이고 자극적이고 엽기적인 콘텐츠를 경쟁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또 있어? 왜 이렇게 많아? 나와. 그렇지, 대가리. 대가리, 그렇지.
일진이나 깡패 같은 사람들이 쓸만한 욕설이나 성적인 단어를 쓰고 방송을 보러 온 사람들을 이제 계급을 낮춰가지고 노예나 뭐 도비, 향수 같은 거로 부르면서 인격적으로 모독을 해서 좀 기분이 나쁘죠.
얘네 투닥투닥거려.
누가 더 충격적인지 경쟁하는 것만 같은 인터넷 방송.
어, 이거 벽인가? 뭘 그렇게 웃고 있어?
사업자와 진행자, 정부, 누구든 더 이상 막장으로 치닫기 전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.
내 가슴이 커졌다는 뜻이잖아. 아.
씨티에스 뉴스 정희진입니다.